잠깐! 모두 예고편을 보기 전에 혹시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안 본 아싸 친구들은 다들 멈춰. 예고편이 스포일러가 될 수 있거든. 하지만 엔드게임을 본 우리 인싸 친구들은 즐감하라고. 어딜 가도 그분이 보여요. 너무 보고 싶어요. 나도 그렇단다. 토니가 그렇게 떠난 건 네가 돌아올 걸 알았기 때문일 거야. 그럼 너가 차세대 아이언맨이니?
아저씨 뒤치다꺼리 하느라 그럴 시간 없거든요.
뭐?
<laughs> 농담이에요, 농담. 계속 수고해주세요. 저는 오늘 휴가거든요.
닉 퓨리가 전화할 거다. 꼭 받아.
이 아저씨랑 통화하기 싫어요.
얼른 받아.
왜요?
네가 안 받으면 내가 해야 돼. 나도 하기 싫거든. 지금 닉 퓨리 전화를 끄는 거야?
저 가봐야 돼요.
더 이상 닉을 피하면 안 될 거다.
안녕, 바보들.
어, 왔어? 안 그래도 여행 얘기 중이었어. 전 지금 마르코 폴로에. 내 생각엔 MJ가 날 좋아하는 것 같아.
잘됐네. 안 그래도 너 예전... 정말 통화 한 번 하기 어렵구나. 스파이더맨. 여기 이쪽은 미스터 백이시다.
너 같은 사람이 우리 세계에도 있었다면. 우리 세계라뇨?
백은 다른 차원에서 왔다. 핑거 스냅으로 차원의 구멍이 났지.
그 말은 다른 차원이 있단 소리예요?
우리와 함께 일하기로 했다. 물론 너도.
분명 다른 사람이 할 수 있을 거예요. 토르는 어때요?
지구에 없다.
캡틴 마블은요?
지금 바빠.
전 그냥 친절한 이웃일 뿐이에요.
야, 인마 우주도 갔다 왔으면서 자꾸 이럴래? 네가 원하는 게 뭐냐, 피터?
전 그냥 돌아가서 썸 타는 애한테 좋아한다고 고백하고 싶어요. MJ, 사실 나...
스파이더맨이라고?
에? 아니, 당연히 아니지.
글쎄, 너무 티나던데?
네가 준비가 안 됐다면 나라도 나서야 해. 세상을 구하려면 희생이 필요하지. 때론 누군가 죽기도 해.
말도 안 돼. 늘 친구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기분이에요. 세상엔 새로운 아이언맨이 필요해요.
그래서 할 거야 말 거야.
당장 탈출해야 돼! 얼른 비행기 타!
누구세요?
스파이더맨이랑 일하는 사람이야!
스파이더맨 밑에서 일해요?
밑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같이 일하는 거야! 자, 계획이 바뀌었다!